헬로 베이비들, Happy New Year! <laughs> 다들 올해는 어떤 패션템이 유행하고 어떤 아이템을 사야 될지 막 고민이 되지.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 2024 유행 예감템 추천! 2024년에는 정말 키 아이템들이 어떤 게 있을지, 일단 내가 이 아이템 없으면 안 된다! 막 이런 아이템 위주로만 유행템부터 일상에서 get할 수 있는 그런 제품까지 샅샅이 리뷰를 해줄 테니까 우리 베이비들 눈 동그랗게 뜨고 봐주길 바래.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는 펜슬 스커트. 자, 펜슬 스커트가 말 그대로 정말 펜슬 모양처럼 생긴 스커트야. 굉장히 슬림한 스커트들. 자, 2023년에 전 세계를 딱 뒤집어 놓은 트렌드가 있었지. Y2K. 화려하고 maximal한 디자인에 패션계가 이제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어. 왜냐면은 컬렉션들을 쭉 보잖아. 그럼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한 이런 미니멀한 그런 디자인에 굉장히 집중을 다시 시작했다는 느낌이 확 오거든. 자, 패션은 좀 돌고 돈다고 하잖아. 지금이랑 아주 똑같은 과정을 밟은 시절이 있는데 바로 1990년대야. 자, 1990년대에도 이 80년대에 굉장히 maximal한 스타일이 유행을 했었거든. 그거에 이제 질려가지고 이 미니멀한 스타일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 똑같아. 대표적인 그런 90년대의 미니멀리즘 패션 브랜드는 프라다, 헬무트 랭, 야, 캘빈 클라인 등이 있는데, 이번에 24년 SS 그 컬렉션에도 90년대 미니멀리즘 룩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어. 아까 언급한 프라다는 90년대 런웨이에서 나온 의상을 오마주한 의상까지 선보이기도 했고, 헬무트 랭 같은 경우에도 차분한 컬러로 도시적인 그 느낌을 단순화해서 표현을 많이 했고, 그리고 또 캘빈 클라인 같은 경우에도 당대에 정말 포멀한 룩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예쁜 디자인들을 많이 선보이기도 했거든. 자, 이 미니멀리즘 디자인 제품 중에 유독 이번 컬렉션에 많이 등장한 아이템이 있어. 바로 펜슬 스커트. 자, 먼저 에르메스에서는 깔끔하면서도 뭔가 무릎을 덮는 기장감의 우아한 느낌으로 이 펜슬 느낌을 표현을 했고, 또 지방시 같은 경우에는 레더라든지 과장된 상의와의 이제 조화로 2024년 스타일의 미니멀리즘을 펜슬 스커트 룩으로 해서 보여주기도 했어. 아, 그리고 또 우리 베이비들이 막스마라 또 좋아하잖아. 뭐 막스마라의 코트만 있는 건 아니야. 사실 SS 컬렉션들 룩들 보면은 이 오피스 레이디라고 얘기하는 그런 레이디 룩 있지. 그런 룩들이 오피스 룩들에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들을 많이 선보였어. 또 우리 베이비들이 좋아하는 미우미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믹스 매치해서 authentic한 미우미우만의 그 룩을 선보이기도 했고, 아크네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늘고 길어 보이는 long and lean 라인의 그런 펜슬 스커트를, 그리고 또 펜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drape가 있는 그런 아주 dressy한 그 원단으로 우아한 스타일의 그런 이브닝 웨어를 또 이렇게 선보이기도 했어.
펜슬 스커트를 또 찰떡같이 연출한 셀럽들이 있어. 이건 또 우리가 일상에서 활용을 또 할 수 있는 아주 직접적인 그런 자료가 되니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자, 까밀로우 같은 경우에는 탱크탑 있잖아. 이게 사실은 켄달 제너도 이런 탱크탑에 펜슬 스커트를 되게 잘 입거든. 우리가 펜슬 스커트 그럼 위에 셔츠나 뭔가 블라우스를 입어야 될 것만 같은데, 사실 이런 탱크탑 위에다가 뭐 레더 재킷을 입는다든지, 한여름 같은 경우에는 탱크탑을 레이어해서 이런 펜슬 스커트를 딱 같이 입어준다든지 하면 너무 스타일리시할 것 같지 않아? 카일리 제너 같은 경우엔 그녀가 또 워낙에 이런 스포티한 룩들을 많이 입잖아. 레깅스 비슷한 그런 워머에다가 펜슬 스커트를 연출하고 위에 crop top을 입어서 그녀만의 또 아주 스타일리시한 스트리트 룩을 선보이기도 했고, 요즘 제니퍼 로렌스 언니 옷 좀 잘 입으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주 딱 떨어지는 펜슬 스커트에 아주 정석으로 연출을 해서, 또 우리가 이제 평소에 이렇게 블랙 룩을 펜슬 스커트 룩으로 딱 입어주면 굉장히 세련됐잖아. 하지만 이제 몸매가 좀 받쳐줘야겠더라. 네. 자, 이렇게 셀럽들의 룩을 보니까 막 쇼핑 욕구가 생기지. 자, 그래서 이런 펜슬 스커트를 선보이고 있는 그런 다양한 브랜드들을 내가 또 살펴보지 않았겠니? 자, 그러면 SPA 브랜드부터 살펴보면 H&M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늘고 길게 쫙 뻗는, 그리고 무릎을 덮는 기장감에 뭐 다리가 저는 굵어서 못 입는다든지 뭐 이런 핑계거리가 안 통하는 정석 중에 정석을 보이고 있고, 자라 같은 경우에는 슬릿 디테일이 있는 그런 펜슬 스커트라서 단정하면서도 sensual한 느낌을 동시에 연출해 줄 수 있는, 그리고 또 활동하기에 좀 편하겠지, 슬릿이 있다고 하면. 자, 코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긴 기장감에 maxi한 기장으로 다른 느낌으로 우리가 펜슬 스커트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르켓 같은 경우에는 시스루야. 그래서 시스루라서 우리가 안에 레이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느낌을 굉장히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스타일이 있어. 또 디어리쉬라든지 어다올 같은 경우에는 니트 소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펜슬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슬림하고 타이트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활동성에 있어서 조금 불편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니트 재질 많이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 또 어텐션 로우 포 우먼 같은 경우에 슬릿이 있어서 편하기도 하지만 약간 저지 텐션이 있는 소재야. 그래서 우리 베이비들이 조금 더 이제 몸매에 자신이 있다든가 아니면 조금 더 나만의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다 할 때는 이런 슬릿 디테일 활용해 보는 거 너무 적극 추천이야. 또 라메레이 같은 경우에는 끝단에 이런 시스루의 다른 재질이 연출이 되어 있는 또 긴 기장감의 펜슬 스커트라서 우리 베이비들이 단정하면서도 우아하고 차분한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다 하면은 이 라메레이 제품을 또 추천해 주도록 하겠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유행할 아이템은 명확히 이 아이템이다 라고 설명하기는 좀 힘든데 많은 브랜드들이 이 디테일을 활용해서 소개하는 바로 플린지 디테일이야. 자, 플린지는 우리 베이비들이 알지? 이렇게 술. 그래서 보통 이 FW 시즌에 좀 많이 선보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 자, 나올 시즌이 아닌데도 나왔다? 이거는 이제 완전히 유행 아이템이라는 얘기지.
버버리, 구찌, 프라다, 그리고 알렉산더 맥퀸, 보테가 베네타, 라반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선보일 만큼 이번 2024년도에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런 유행 아이템인 것 같아. 자, 사실 이제 버버리, 구찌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런 화려한 디테일들을 충분히 활용했던 브랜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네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스타일링이 되게 예뻤던 것 같아. 쇼츠에다가 위에 보색 대비처럼 보이는 그런 화려한 그린 코트를 입었는데 그 밑에 막 소매랑 밑단에 플린지들이 막 가늘게 장식이 돼 있어서 이게 플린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베이비들 움직일 때 좀 더 그런 화려함을 줄 수 있다는 게 또 특징이기도 하거든. 뭐 길이감에 따라 다르기도 하지만. 자, 프라다 같은 경우에는 플린지를 정말 많이 활용했어, 이번에. 뭔가 cutout 굉장히 깔끔한 걸로 유명한 브랜드잖아. 그런데 웬일이야 프라다가? 막 이럴 정도로. 자, 그리고 맥퀸이나 뭐 이런 데서 보테가에서도 플린지 디테일이 많이 보였는데 나는 라반이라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간결하고 좀 스포티한 그 느낌의 행보가 있었거든. 철갑 옷을 두른 듯한 그런 메탈릭한 디테일의 그런 뭐 플린지라든지 특히나 앞에 이렇게 뭔가 노트로 딱 꼰 것 같은 재킷이라든지 이런 밑단에도 이런 플린지가 달려 있어서 이번에 라반에서도 뭔가 이런 화려함을 플린지로 했다는 게 굉장히 나한테는 신선했거든. 자, 그럼 언니 이런 디테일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돼요? 막 이러는데 이런 플린지를 찰떡같이 활용한 또 우리 셀럽들이 있잖아. 우리 한번 살펴보자고. 아유, 뭐 벨라 하디드 같은 경우에는 레드카펫을 밟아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플린지 디테일을 활용하기도 했는데 이런 건 사실 우리가 평소에 활용하기 쉽지 않지. 하지만 켄달 제너라든지 레이아 스페즈가 입은 아우터들, 이런 아우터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평소에 몇 브랜드에서 많이 봤을 거야. 웨스턴스럽기도 하고 약간 좀 히피 같은 느낌이 있기도 한 이런 재킷들은 유행을 하지 않는다는 게 최장점이야. 그래서 우리 베이비들이 이런 소재 같은 경우에 특히나 스웨이드를 나는 권해주고 싶거든. 옷에서 약간 그런 거를 얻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작은 디테일로 들어간 것들을 많이 권해. 예를 들면 뭐 아나 윈투어가 걸친 이런 플린지 디테일의 머플러라든지 아니면 요새는 이렇게 백 같은 데도 살짝 플린지가 있는 그런 백들도 있거든. 이런 백들도 사실은 굉장히 활용도가 좋아. 자, 이렇게 플린지 디테일을 멋스럽게 활용한 브랜드들이 하나씩 있는데 나는 용기가 안 난다. 그럴 때는 슈즈나 백, 주얼리 같은 포인트를 주는 것도 방법이야.
그러니까 자라 같은 데 보면은 니트 프린지 장식이 있어. 아예 그런 장식이 붙어있는 top도 있겠지만 이런 장식의 목걸이 같은 그런 장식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런 걸 활용을 한다든지, 또 H&M 같은 경우에는 원피스인데 이런 원피스를 하나 갖고 있잖아. 그럼 밑에 바지를 레이어해서 조금 더 프린지의 느낌을 덜 혼잡스럽게 연출을 해준다든지, 또 라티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rop top인데 배도 살짝 가려주면서 이런 프린지 디테일이 돼 있는 것들도 있어. 그린버터에 이런 프린지가 있는 그런 롱 베스트라든지, 신발에도 이런 게 붙어있는 게 많거든. 이렇게 tassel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이것도 일종의 뭐 프린지라고 할 수 있거든. 그래서 벤치에 이런 슬리퍼들이라든지 트윗피피의 이런 왜 부츠에 프린지가 있는 것들, 스페이스 바이 백 같이 프린지가 있는 그런 백이라든지, 또 라이크넨에도 이런 백들이 있거든. 그리고 또 이런 걸로도 부담스러워요 하면은 프린지 디테일의 이어링이라든지 반지, 약간 이런 것들로 우리 베이비들이 작은 트렌드를 디테일로 만들어서 뭔가 연출을 해주면 부담 없지 않을까? 자, 그리고 마지막 소개할 유행 예감템은 바로 마이크로 쇼츠야. 저번에 2023년 FW 패션쇼 리뷰 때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현실감이 그때는 좀 많이 없어서, 아, 저건 어떻게 입어야 되는 거야? 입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자, 이번 2024년 SS 쇼에서는 그나마 좀 실생활에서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장감의 쇼츠들이 대거 등장을 했어. 아, 구찌 같은 경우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바뀌면서 완전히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아주 깔끔하고 평소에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만한 이런 아이템들을 많이 선보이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로우 웨이스트의 이런 뭐 쇼츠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눈에 확 들어왔었고, 점퍼에다가 쇼츠를 딱 입혀놓으니까 수트 같은 느낌도 드는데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authentic하게 잘 풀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네. 프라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의를 와이드하게 연출을 하면서 하의를 하이 웨이스트로 깔끔하게 해서 좀 더 다리가 길어 보이게 연출해주는 이런 디자인들을 많이 선보였고, 자, 베르사체 같은 경우에 물론 이제 정말 빤스 같은 기장감의 쇼츠도 있었는데 약간 치마인가 바지인가 할 정도로 살짝 바지폭을 넓게 해서 디자인을 한 쇼츠들도 있어서 캔디 캔디한 컬러들이 굉장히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어. 자, 우리 셀럽들은 이런 기장감의 쇼츠들을 어떻게 연출했을지 한번 살펴볼게. 자, 하일리 비버 같은 경우에 너무 칭찬해주고 싶은 게 정말 다양하게 이걸 연출해서 우리에게 예시를 보여주고 있어. 아주 그냥 섹시하게 이렇게 힐에다가 연출한 그런 디자인도 있고, 과감하게 뭐 이거는 이제 뭐 파티나 어디 갈 때 연출을 했었겠지. 이렇게 완전 cleavage를 다 보여주는, 평소에 그냥 살짝 nerdy하게 스타킹에다가 양말 신고 로퍼 신고 이런 쇼츠를 딱 입어가지고 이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스타일을 보여주기도 했지. 뭐 벨라 하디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더 살려서 연출한 것 같고, 또 크리스틴 스튜어트 같은 경우에 레드 카펫에서 재킷에 셔츠에다가 이 마이크로 쇼츠를 연출해서 와, 역시 스튜어트다운 좀 개성 있는 룩을 연출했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게 했었고, 아이돌들도 너무너무 예쁘게 연출 잘하는 것 같아. 이게 사실은 다리 라인이 굉장히 이뻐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 근데 리사라든지 소연이라든지 민니 같은 경우에 보면은 좀 더 느낌을 다르게 부츠와 연출하기도 하고, 뭔가 샌들에 롱코트 같은 데 연출하기도 하고, 좀 캐주얼하게 데님류로 연출을 해서 뭔가 사랑스러운 이 마이크로 쇼츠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 자, 브랜드에서도 정말 다양하게 보이고 있는 마이크로 쇼츠. 특히 이제 우리가 연출하기 좋은 길이감으로 디자인을 해서 이거는 사도 딱 괜찮겠다 싶었어. 자라 같은 경우에 보면은 블랙 쇼츠인데 이게 약간 레더 같은데 뭐 페이크겠지? 여기에 이제 탱크탑에 부츠를 같이 매치를 해서 평소에 우리가 잘 입을 수 있는 그 스타일을 좀 보여주기도 했고, 또 니트 소재 또 나는 너무 칭찬해주고 싶거든. 이 니트라는 소재는 쇼츠 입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잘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이야. 물론 상의를 어떻게, 길이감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이 느낌도 달라 보이기도 하겠지만, 자, 디온리라는 브랜드를 보면은 니트 소재인데 굉장히 스포티하면서도 길이감도 부담스럽지가 않아. 메종 마레, 얘는 이제 울 소재라서 지금부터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룩을 한번 스타일링을 한번 참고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자, 뭐 코페르니라든지 이런 세터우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chunky한 무드의 데님을 선보이고 있어서 보여주고 싶었고, 앤더슨벨 포 우먼 같은 경우에는 스타킹하고 뭔가 팬츠하고 뭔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이게 이제 detachable이 가능한 디자인들이겠지. 마이크로 팬츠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 뭔가 이렇게 cutout이 된 듯한 느낌으로 즐기는 것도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 자, 이렇게 2024년에 놓치면 너무 아쉬울 유행 예감템을 한번 살펴봤어. 자, 우리 베이비들이 봄, 여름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고자 준비한 그런 컨텐츠니까 마음에 드는 예쁜 룩, 그런 예쁜 아이템들 많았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우리 베이비들. 안녕!